무릇 종교인이라 하면 자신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닐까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세상은 이들에게 철저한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종교인들이 지닌 기본 소양 가운데 일종의 정화작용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시대의 발전을 빌미 삼아 오늘날 종교인들의 역할에 대해서 의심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모순된 시선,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의심을 해소하기 위해서인지 종교인들의 사고방식은 매우 경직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요구하는 기대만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굳어버린 삶이 아니라 생동하는 자유의 삶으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여기에는 해방자, 예수라는 한 사람과 되도록 많은 사람이 만날 수 있도록 하려는 그분 종으로서의 정체성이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 주님께서는 당신 종들인 우리에게 두 가지 약속을 통해 하나의 도전과 또 하나의 초대를 하고 계십니다. 길거리에 버려진 가엾은 아이를 감싸듯 우리에게 필요한 보호자를 약속하셨습니다. 거짓을 가려내고 구분할 줄 아는 지혜, 진리를 알게 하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진리의 영이 바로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대부분의 냉담자들에게서 종종 발견되는 것은 계속되는 의심과 불신의 유혹에 대한 방치입니다. 그것이 성령의 정화와 시험임을 깨닫지 못하고 쓰러진 채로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2독서 베드로 사도의 권고를 통해 주님은 어디서나 그분을 자신있게 증거할 준비로 우리가 단련되기를 바라십니다. 이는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라는 우리의 선교 사명을 위하여 이미 믿는 바를 성장시키고 굳세게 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라는 하나의 도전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를 양친 잃은 고아처럼 버리지 않고 살아도 죽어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진심으로 믿는 이들에게는 특별한 신앙 체험이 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순 없지만 조용히 간직하고 있는 잊지 못할 신앙의 경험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는 세상과 달리 보이지 않지만 하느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며 내 곁에 함께 계시다는 생생한 신앙 체험의 감동입니다. 우리가 이 감동의 경험을 걸음삼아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다시 새롭게 발견하고자 한다면 방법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그것과 같습니다. 무관심하게 던져진 아이들, 소외된 노인들, 아파하는 이웃 형제들에게 가서 지속적인 관심과 위로를 전해주고 그 곁에 머물러주고 그들의 필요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고 단순한 동정이 아닌 인격으로서 존중해주고 우리가 살아있듯이 그들도 살아있음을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버림받은 고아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체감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곧 작은 이들에게 해준 것은 바로 내게 해준 것이라는 단순한 주님 말씀을 내 안에 직접 육화시키는 파스카 신비로의 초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부 베네딕토 성인께서는 당신의 수도 영성을 바탕으로 찾아오는 손님들을 그리스도처럼 맞이하라는 환대의 영성을 당신의 제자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수도원에서 기도하길 원하여 혼자 온 손님이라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주님께서 그와 동행하시고 우리 공동체의 기도와 전례에 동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직접 찾아올 수 없는 손님 맞이도 실천하면 어떨까 합니다. 정기적으로 이곳을 찾아오는 봉헌 회원분들만큼 소중한 이 시대의 약자들이 밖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수감자, 중독자, 독거자, 그리고 우울증 환자 등 이들 안에서도 서로의 주님을 만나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우리를 통해 주어지도록 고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제1독서 사도행전은 배척의 땅 사마리아에서 변화의 기적이 일어나자 즉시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파견해 올바른 가르침을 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수도의 영성은 각기 고유한 부르심의 은사가 있기에 다를 수 있겠지만 전통적으로 베네딕토 수도회는 그 지역의 주민들과 화합하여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염두에 두고 그리스도의 평화를 전하기 위해 바지런히 움직이는 역사 안에 자리하고 있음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슬람 국가는 그 사회의 분위기 때문에 예외적입니다만 현재 유럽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종교인이 된다는 것 또는 무엇을 믿고 산다는 게 굉장히 회의적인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일부 사제나 수도자들의 도덕적 타락이 영향을 준 가슴 아픈 원인도 있습니다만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믿음과 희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국은 폭력과 마약과 자살 충동이라는 심각한 상황을 맞이합니다. 이를 그저 대수롭지 않은 일상처럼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되도록 많은 이들이 그분을 만나 빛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으로 이 자리를 지켜갑시다. 베네딕토 16세 전임 교황님은 당신이 추기경 시절에 쓴 글에서 그리스도인이 된다 함을 다음과 같이 일목요연하게 정의하셨습니다. 우리는 윤리적 선택이나 고결한 생각의 결과가 아니라 인생의 결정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예수라는 한 사람, 한 사건과의 만남을 이루고 있다. 우리는 주님께서 뽑으신 당신의 백성, 고결하고 거룩하게 축성된 그리스도인입니다. 현실적인 문제에만 허덕이거나 세속적 가치에 더 중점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새로운 복음 선포가 우리 안에 자리 잡기를 희망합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자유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넓게 바라보고 생각을 자비롭게 고쳐잡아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동할 줄 아는 그분의 향기드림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